안녕하세요. 코어필라테스 대표 강사 박상윤입니다. 오늘은 발렛 스트레치 포워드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렛 스트레치 포워드를 한번 우리가 배워볼 시간인데요. 일단은 배럴을 바라보고 배럴 안으로 들어가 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오른발 할까요? 오른발을 배럴 위에 펴주신 상태에서 올려놔 주시고요. 이 발렛 스트레치 동작은 햄스트링을 스트레칭 시키는 게 주 목적인 동작이기 때문에 우리가 골반과 그리고 고관절의 정렬을 정확하게 맞춰 놓으신 상태에서 동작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먼저 우리 골반의 중립을 잡는 티칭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내 양쪽 에이에스아이에스와 치골이 바닥과 수직이 될 수 있도록 골반이 전방경사 혹은 후방경사가 되지 않도록 한번 중립을 맞춰 볼 거예요. 그래서 양쪽 내 손바닥이 에이에스아이에스 그리고 손가락 끝이 치골이 갈 수 있게 삼각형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바닥과 수직이 되도록 골반을 맞춰 주실 거예요. 다시 한번 편하게 ladder를 잡아 주시고요. 자, 이제 골반의 앞뒤 정렬을 맞췄죠? 이번에는 골반의 좌우 정렬을 맞춰 주실 상태인데요. 자, 지지하는 다리에서 우리 중둔근이 안정성을 만들어주지 못하면은 골반이 비틀림이 생기거나 좌우로 shift가 나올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지하는 다리에 둔근을 활성화주기, 활성화시켜주기 위해서 무릎을 바깥으로 외회전시켜주는 힘을 주실 거예요. 이때 발끝을 이렇게 바깥으로 같이 돌려주시는 게 아니고요. 발끝은 정면을 향한 상태에서 무릎만 바깥으로 외회전하는 힘을 주심으로써 고관절에서의 토크를 걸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중둔근을 안정화시켜서 골반의 좌우 높이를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배럴 위에 올라가, 올라가 있는 다리를 보게 되면은 이미 햄스트링이 늘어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햄스트링의 텐션으로 인해서 골반이 거상되는 액션이 많이 나오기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골반을 아래로 눌러주시고 아까 전에 맞춘 전방경사, 후방경사 나오지 않는 중립 상태를 세팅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보통 올라가, 올라가져 있는 다리 쪽으로 골반이 로테이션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골반을 앞뒤 정면으로도 맞춰주셔서 골반과 고관절에 세팅을 해 놓으신 상태에서 동작을 해 주셔야겠죠. 자, 다음으로는 이제 발목의 움직임을 한번 우리가 만들어 볼 거예요. 배럴에서 우리 발렛 스트레치 할 때 발목에 플랜타플랙션, 돌시플랙션 하는 액션들 많이 하시죠. 우리가 발목을 움직이게 되면은 어, 햄스트링 아래부터 지나가서 발가락 끝까지 내려가는 좌골신경의 신경 gliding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발목을 plantar flexion으로 늘려줬을 때 신경에 잠깐 이완을 만들어 주셨다가 발등을 당겨 주셨을 때 신경을 최대한 당기게 해줌으로써 근육 사이에 있는 신경의 gliding을 만들어 주시는 거죠. 이, 효, 이 동작을 해주시면은 일단 뭐 좌골신경통을 가지고 있는 회원분들한테 좀 통증을 낮춰주는 효과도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신경이 gliding 됨으로써 신경이 어떤 근육에 유착이 되어 있을 때 그런 유착을 우리가 제한을 완화시켜 주시니까 훨씬 더 하지 쪽으로 내려가는 근육들의 이완을 더 쉽게 만들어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 세 번만 해볼까요? 마시는 호흡에 발등을 늘려주실 거고요. 내쉰 호흡에 발등을 당길 때 골반이 말리지 않도록 계속 척추를 곧게 세우는 힘을 주실 거예요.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당겨주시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당겨서 정지. 좋아요. 너무 과하지 않게 구십 도 정도만 당겨놓은 상태에서 준비하실게요. 자, 다음으로는 지지하는 다리를 굽혔다 폈다 반복할 건데요. 이번에도 내려갈 때 무릎을 구부릴 때 내쉰 호흡을 해주실 거예요. 왜 그렇죠? 내려갈 때 우리가 햄스트링이 더 많이 늘어나는 액션이 나오기 때문에 골반에서 또 회전이 나타나기 쉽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쉰 호흡에 골반이 움직이지 않도록 집중해 주면서 무릎을 구부려 주실 거예요. 무릎은 얼마만큼 구부리시냐? 무릎에서의 정렬이 틀어지고 비틀림이 생기지 않는 범위만큼만 내려가 주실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내쉬면서 지지하는 다리를 구부려 볼게요. 자, 이때 골반에서 회전이 생기지 않게 마시면서 척추를 길게 늘리면서 가장 키 크게 올라오시고, 다시 내쉬면서 구부려 주시고요. 음, 마시면서 척추 길게 늘려주시고, 마지막 세 번 내쉬면서 내려가시고 마시면서 척추를 길게 늘려서 정지. 오케이, 좋아요. 자, 이번에는 지지하는 다리에서 우리 PNF 스트레칭이라고 한번 들어보셨나요? 어, 근육에 있는 신경계를 우리가 활용해서 하는 스트레칭인데 훨씬 더 내가 가지고 있는 유연성보다 더 큰 유연성을 만들어내기 좋은 동작이거든요. 일단 지지하시는 다리에 뒤꿈치 종아리를 바닥으로 누르는 힘을 주실 거고요. 그 누른 힘을 유지하신 상태에서 골반의 정렬을 유지하시고 고관절의 내회전 그리고 외회전을 세 번만 반복해 볼게요. 다시 둘, 좋아요. 셋, 오케이. 자, 이번에는 누르는 힘을 주시는 게 아니라 팬티 라인을 더 접어서 무릎을 핀 상태에서 위로 들어 올리는 힘을 주실게요. 오케이. 힘만 주시면 돼요. 그 힘을 주신 상태에서 다시 한번 내회전, 외회전, 다시 둘, 마지막 셋. 오케이. 좋아요. 정면으로 돌아오셔서. 자, 마지막으로 우리 밸런스, 발렛 스트레치에서 주로 많이 하시는 동작 뭐가 있었죠? 척추의 분절 움직임이시죠? 그래서 내가 척추를 앞으로 굴곡했을 때는 흉후근막을 포함한 요추 기립근의 스트레칭을 만들어냄으로써 햄스트링과 연결된 요추가 같이 늘어나게 되니까 햄스트링에 더 큰 스트레칭을 만들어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척추의 굴곡 그리고 신전을 반복해 주심으로써 어떤 근육은 고정되어 있고 어떤 근육은 늘어남으로써 근육끼리의 gliding을 만들어내는 액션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왼쪽 손을 천장으로 멀리 뻗어주시고 어깨는 끌어내릴 힘을 주심으로써 견갑골 안정화를 만들어 놓으실 거예요. 자, 그대로 넘어갈 때는 경추부터 턱부터 당겨서 무게중심을 앞으로 이동한다 생각하고 척추를 마디마디 말아주실 거예요. 내가 갈 수 있는 최대한 내려가 주실 때 골반의 정렬을 항상 유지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올라올 때는 요추부터 골반 위에 척추를 하나하나 탑 쌓듯이 올라오시고요. 자, 뒤로 신전할 때는 우리가 보통 요추랑 경추의 과신전으로 신전작용을 하는 보상작용을 많이 만들어내시죠. 그렇기 때문에 흉추의 신전을 강조하는 cueing을 주셔야 돼요. 그래서 내 가슴이 하늘을 본다 생각하시고 시선은 사선 앞으로 멀리 보실 거예요. 내쉰 호흡에 넘어갔다가 마시면서 다시 한번 척추 길게 늘려서 돌아오시고, 분절 움직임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내쉬면서 앞으로 넘어가시고요. 경추부터 마디마디 넘어가셨다가 올라오실 때는 요추부터 척추를 마디마디 탑 쌓아서 돌아와 주시고요. 다시 한번 내쉰 호흡에 가슴을 더 천장으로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척추 신전, 이때 골반 넘어가지 않게 잡아주시고 다시 마시면서 척추 길게 늘려주신 상태에서 가볍게 ladder를 잡아주시면 되세요. 이제 마무리. Ladder를 잡아주신 상태에서 천천히 다리를 바깥으로 돌려서 내려오실 거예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발렛 스트레치 동작에서 어, 뭐 해부학적으로 혹은 근막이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선생님들께서 평소에 많이 하시던 동작들의 이러한 운동 과학적인 배경들이 있다는 거를 알게 되심으로써 훨씬 더 어떤 티칭을 내가 어떤 cueing을 발렛 스트레치를 할 때 넣어 주셔야지 더 효과적인 시퀀스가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좋은 기회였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이 영상을 저희가 지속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면은 저희가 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을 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